과연 하루 종일 관리받는 날은 몇 시쯤 일정이 끝날까? 새로운 염색과 요즘 엄청 핫하다는 카리나 네일 받고 온 후기 바로 알려줄게. 오전 열한 시쯤 오슈아헤어 도착! 물 빠진 머리 마음에 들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다. 먼저 예주쌤이랑 충분히 상담을 하고 이렇게 탈색할 부분 섹션을 잡은 다음에 탈색약을 발라주면 짜란! 완전 노랗지? 이 색은 진짜 안 어울리더라. 약간 양아치색? 이제 핑크색으로 전체 염색약을 발라주고 방치를 하는데 와, 벌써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아니야? 마지막으로 머리에 열 처리까지 해주고 감아주면 짜란! 어때? 이런 발리아주 머리는 보고대기를 해야 더 빛을 발한단 말이지. 이것 봐, 진짜 차이 대박이지? 중요한 건 이렇게 머리를 하고 나니까 네 시쯤 됐더라고. 바로 다음 일정이 네일이라 빠르게 움직여줬어. 그렇게 여섯 시쯤 네일샵 도착! 요즘 핫한 카리나 네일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당장 예약하고 손톱도 길러서 왔어. 네일도 최고의 복지는 꼬꼬무를 보면서 할 수 있다는 거야. 꼬꼬무를 시청하면서 카리나 네일의 특징인 검정 하트까지 올리고 구워주면 짜라란! 카리나 네일 받기까지 성공! 모든 일정이 끝나니 저녁 일곱 시 반. 관리 받으려면 하루 다 써야 되는 거 인정?